자, 문제 봅시다. 자, 공차가 음의 정수래요. 자, 정수란 조건이 있으면은 우리가 문제풀이 과정에 있어서 대입과 노가다를 활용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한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자, 일단 A6이 마이너스 2라고 줬고요. 또 요런 조건을 줬어요. 아, 절대값이 있으니까 언제 양수고 음수냐, 요게 조금 중요할 것 같긴 한데, 공차가 음의 정수고 A6이 마이너스 2니까 일단 다른 건 몰라도 A6, A7, A8은 무조건 음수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요식을 이제 해석을 못해서 질문한 친구들이 대다수일 텐데, 조금 잘한 친구들은 요거를 뭐 바로 좀 쌈뽕하게 계산하겠지만, 이거를 질문하는 친구들은 그렇지 못해서 요 질문을 했을 가능성이 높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의 관점에서 한번 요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진짜 잘 모르겠잖아? 이거 그냥 나열 한번 일단 해서 써보는 거야. 어? 선생님 진짜 나열 하나요? 너 솔직히 모의고사 볼 때 시간이 부족해? 아니잖아. 하나라도 더 풀자고. 그 마음가짐으로 시험을 봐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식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너네 셋은 무조건 음수인 게 맞으니까 여기 있는 마지막에 세 개는 이렇게 마이너스 A6, 마이너스 A7, 마이너스 A8로 고정적으로 나올 거야. 그럼 너네 중에서 누가 양수냐 음수냐 거기에 대해서 우리한테 지금 어려움이 주어진 거고, 음? 이런 상황은 결국에 머리를 굴려서는 우리가 도저히 알아낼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문제 풀 때 공차가 음의 정수라서 대입과 노가다를 활용할 수 있다고 했죠. 그죠? 아, 그러면은 한번 공차를 적당히 우리가 잡아가면서 상황을 파악을 해보자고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좋아요. 그럼 한번 첫 번째 공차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해보자. 자, 등차 수열 같은 경우 우리가 조금 적당히 나열했을 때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자, 이 오른쪽으로 갈 때는 공차를 더해주고 왼쪽으로 갈 때는 공차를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럼 지금처럼 A6이 마이너스 2면은 A4는 0이 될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요 경우에는 이 좌변의 절대값들에서 A1, A2, A3, A4까지 그냥 양수라고 해볼게. 어차피 너는 플러스 0이나 마이너스 0이나 똑같잖아. 너네 4개는 그냥 이렇게 플러스로 나오고 A5부터가 음수인 거야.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자, 요것이 너랑 똑같은 건데, 자, A1234, A1234가 지워지고 여기 5678, 5678 남은 거 있을 텐데 이 5678을 왼쪽으로 데리고 올게요. 그럼 어때? 마이너스 2로 묶었을 때 A5, A6, A7, A8을 더한 것이 42가 되고요. 마이너스 2씩 약분하면은 얘가 마이너스 21 되겠죠? 자, 근데 봅시다. 문제에서 너가 마이너스 2였어. 그리고 공차가 마이너스 1이면은 너는 마이너스 1이고요. 너는 마이너스 3, 너는 마이너스 4야. 한눈에 봐도 절대 성립하지 않죠? 아, 그래서 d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안 되겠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참고해 볼 수가 있어요. 사실 한 3, 4등급 친구한테는 그냥 진짜 공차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될 때를 그냥 직접 해보는 거를 저는 가장 추천드리고요. 조금만 여기서 머리를 더 굴려본다면은 요 정도까지 가볼 수 있겠죠. 좀 내가 귀찮으니까 한번 그렇게 해볼게. 너는 결국에요, A1 더하기 A8 나누기 2 곱하기 8, 4 곱하기 A1 더하기 A8이 되는데요. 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 중 하나가 등차 등비는, 자, 등차 등 모든 항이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잘 봐봐. 우리가 너랑 너의 합을 A6을 기준으로 가보는 거야. 왜? 우리가 A6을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자, 너 같은 경우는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d가 되겠고요. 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 더하기 2d 이렇게 써볼 수가 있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럼 너를 계산해 보시면은 4 곱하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d 이렇게 될 텐데, 요 값이 결국에는 너 중에서 하나가 돼야 돼. 그러면은 자, 뭐 적당히 요 숫자들을 4씩 약분한 값으로 생각해 보면은 뭐 10, 11, 12, 13, 14가 되겠고, 요 친구들이 결국에는 너의 값이 된다고 생각해 보면은, 그리고 d가 음의 정수라는 걸 생각해 보면은, d값이 마이너스 5라고 해보자. 그럼 너는 11 빼기 4니까 요게 되겠고요. 그리고 d값이 마이너스 6이라 해보면은 요 친구가 14가 되겠죠? 사실 이렇게만 생각해봐도 너나 너 중에서 하나가 정답이 될 수 없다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한번 우리는 d가 마이너스 5랑 마이너스 6일 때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d가 마이너스 5라고 해보자. 자, a6이 마이너스 2야. 그러면은 이 좌변에서 a6, a7, a8만 음수고 a1부터 a5까지는 싹 다 양수가 되겠죠? 그리고 우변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 양수인 친구들은 다 싹싹싹 지워지고 5, 6, 7만 남겠죠? 자, 그러면은 5, 6, 7이 아니라 6, 7, 8만 남겠죠? 6, 7, 8만 왼쪽으로 데리고 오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2 곱하기 A6 더하기 A7 더하기 A8이 42가 돼야 돼요. 근데 약분 약분 하시면은 마이너스 21 되고, 너도 등차 중항 이용해 보면은 너랑 너의 합이 너의 두 배다 라는 거 이용해 주시면은 3A7이 마이너스 21이다 구할 수가 있고요. 그럼 A7이 마이너스 7이다 이렇게 결론 짓겠죠? 근데 어랍숑 공차가 마이너스 5고 A6이 마이너스 2야? 그러면 너 뭐야? 참이네요. 아, 그러면은 요 D값이 마이너스 5가 맞고요. 그러면 여기서 요 친구의 값이 11이 되는 거니까 정답이 사실상 2번이 되어야 하겠다라는 것도 우리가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요런 식으로 좀 눈높이에 맞춰서 학습을 좀 여러분들께 드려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요거는 좀 기출에서 많이 봤을 법한 세팅이라서 조금 더 기출학습이 된 친구들의 입장에서도 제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랑 요거를 봤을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식을 좀 만들어줘야 되냐, 얘를 왼쪽으로 옮겨줘야 돼. 자, 그러면은 식이 어떻게 되는가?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절대값 ak 빼기 ak가 되고요. 그게 42다. 요런 식으로 식이 만들어져요. 자, 그럼 우리가 너를 뭐라고 해석할 수 있냐면요. 봐봐. 너는 결국에 ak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0이 되고요. ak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2ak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결국에 정리해보자면은 이런 거야. 첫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음수인 항들만 모두 더한 뒤 마이너스 2배를 해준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응용을 한번 해보면은 결국에 여기서 음수인 항들만 모두 더해서 마이너스 2배를 해준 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음수의 합이 42라는 거야. 자, 약분 약분 하시면은 음수의 합이 마이너스 21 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지금 A6이 마이너스 2야, A6이 마이너스 2야. 그리고 아까 내 말을 빌려보자면은 A5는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D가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뭐 너가 양수가 되는 순간이랑 너가 음수가 되는 순간을 우리가 조금 일단 나눠봐야겠지? 자, 만약에 너가 양수가 되는 순간이 바로 뭐냐면은 d가 마이너스 1일 때가 될 거예요. 그죠? 근데 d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얘가 마이너스 3, 얘가 마이너스 4라서 음수인 항들의 합이 절대 마이너스 21이 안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 싹 지워주시고 이제는 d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다고 해볼 거고요. 이때는 너는 0 또는 양수가 되겠죠? 그럼 음수들의 합을 구하기가 훨씬 쉬워지는 거야. A7은 마이너스 2 플러스 d, A8은 마이너스 2 플러스 2d가 되고요. 요 경우에서 음수들의 합은 너네 셋을 더한 게 될 거예요. 그럼 계산 한번 해보시면은 마이너스 6 플러스 3d가 되고 걔가 마이너스 21이 되니까 넘기고 넘겨주시면은 d가 마이너스 5란 거 구할 수 있고, 여기서 또 슈슈슈슈슉 계산하면은 정답 빠르게 구해볼 수 있겠죠? 자, 요런 식으로 진짜 그 눈높이에 맞춰서 내가 조금 보는 눈이 부족하고 실력이 부족해도 정답은 낼 수 있어야 되고요. 거기다가 한술 더 떠서 그 고수의 시선에서는 문제를 어떻게 풀었어야 됐나 요것까지 장착을 하는 게 올바른 준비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할게요.